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의 모든 히트와 히트 메뉴를 찾아다니는 히트맨 김대희입니다. 오늘의 히트는 뭐예요, 김 PD?
아, 선배 혹시 취미 있으세요?
취미!
네.
유일한 취미가 하나 있긴 한데 골프?
오늘의 히트하고 관련된 장소거든요.
오, 내 취미랑!
네.
오, 진짜!
네.
오, 잘 됐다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예.
예, 저는 정상입니다.
네, 정상입니다.
정상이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 주식회사 대표이사 송경아라고 합니다.
아, 예, 대표님이세요?
네. 네.
예. 아니, 저희 그 PD가 여기 히트가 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.
완전 잘 오셨어요. 완전 히트 상품이 있죠?
아, 그래? 아, 그래요?
네네.
아, 그게 뭐예요?
저희 스크린 골프에서 전 세계 최초로 특허를 낸 제품이 있습니다.
네. 세계 최초요?
네.
오, 그래요?
네.
아니, 뭐가 그렇게 특별해요?
일단은 뭐 한두 가지 특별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인데요.
네. 네네.
그 중에서 이제 코스 그래픽이 전 세계 최초로 사계절 모드로 특허를 냈습니다.
네. 아, 사계절 모드가 있다고요?
네.
봄, 여름, 가을, 겨울.
그렇죠. 네.
어.
그 실제처럼 이제 뭐 이렇게 자유롭게 다니는 그 환경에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었어요.
어. 아, 현실감 있게 구현을 하셨다고요?
그렇죠.
하기야, 골프라는 게 저도 뭐 치지만 딱 한 계절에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나가고 진짜 뭐 눈이 와도 비가 와도 치는 게 또 골프니까.
그렇죠. 그런데 이제 폭설이 오면 못 치는 것을 저희 그 스크린에서 체험을 하실 수 있게끔.
말씀하신 대로, 아, 그렇죠. 아, 폭설 올 때 칠 수가 있구나.
네, 네.
오, 폭설 올 때 어떤 느낌인지. 아니, 제 유일한 취미가 골프라. 아, 너무 기대되는데 한번 직접 제가 볼 수 있을까요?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예, 가시죠.
예.
네. 오, 넓다. 네? 오, 아, 화질이 진짜 선명하네요.
예, 저희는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4K 그래픽이라 아주 환하고 실제 필드와 유사하게 만들어졌습니다.
어, 네. 아니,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이 있어요?
스크린 골프 하면 늘 파란 잔디, 파란 나무 이런 것만 그동안 보셨을 건데 저희는 18홀 중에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, 비 오고 눈 오고 또 야간 모드까지 구현을 했어요.
네. 음. 네네. 네. 어. 하기야, 골프 치는 사람들이 사실 한 계절에만 가지 않거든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 안 가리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치는 게 골프라 그런 걸 다 구현하셨다는 얘기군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겨울에 만약에 꽝꽝 언 그린이면 이게 공이 땅 튀는데 그런 것까지도 다 구현이 돼 있는 거예요?
네. 예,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. 예.
해저드에 빠졌을 때 속상하잖아요.
네. 네네.
근데 겨울 모드에 해저드가 얼었을 때는 얼었으니까 볼이 탁 맞고 튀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재미가 또 있죠.
아니, 그러면 그런 거를 다 구현하려면 센서가 정확해야 되잖아요.
저희 센서는 USB 3.0 리피터 케이블을 활용한 초고속 센서입니다. 공의 구질을 정교하게 읽어주죠.
제가 한번 쳐봐도 될까요?
당연하죠.
네.
오셨으니까 오늘 한 게임 하셔야 되죠.
네.
네.
골프는 설레요. 첫 티샷 때 참 설레는 것 같습니다. Good shot! Good shot! 야, 손맛이 좋은데요. 첫 티샷을, 제가 생각해 잘 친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렇게 날아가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뭔가 공이 확대되면서 이렇게 날아가니까 좀 이게 긴장감도 있고 박진감이 있네요.
실감나고. 네, 너무 잘 치셨어요.
예. 아, 지금 우천시예요?
네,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
오, 비가. 오, 진짜 리얼하다. Good shot! 아, 공이 확대되면서! 좋았어! 날아간다! 오, 번개 쳤어, 방금. 사실 이 정도 눈 내리면은 밖에서 치기 힘들잖아요. 편안하게 실내에서 밖에 나온 것좀 필드 나온 것 같은 어떤 경험을 하면서 느끼면서 이제 칠 수가 있는 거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땡겼어. 눈, 안 돼!
Hazard.
와, 물에 빠지는 소리. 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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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이야, 맨 마지막에 그린에 팡! 아이고.
직접 쳐보니까 어떠셨어요?
아, 저는 다 좋은데 특히 지금 이 야간 모드 있죠.
네.
저는 이 야간 모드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진짜 이 조명에 날아드는 저 나방들이랑 그리고 저기 보면은 이 조명 불빛 쫙 이 라인들 선들 있죠.
네.
이런 것들이 완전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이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계시는 점주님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.
네.
그분들의 반응은 어떤가요?
제가 말씀드리면 자화자찬 같으니까 예, 한번 직접 보실까요?
네. 네네.
반응을?
네, 좋습니다.
네.
원래는 제가 3년 전부터 스크린 골프를 시작했었어요. 작년에 친구들하고 시연회를 갔어요. 3명 다 그쪽 스크린을 보고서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3대만 갖고 시작했어요. 그런데 지금은 현재 6개를 다 바꿔갖고 잘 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 너무 깜짝 놀랐어요. 그래픽이나 화질의 선명도나 스크린을 접으려 했던 그런 마음을 버리고 다시 한번 재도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실제에 가까운 그래픽과 센서의 정확도.
앞으로의 뭐 계획이 있으실까요?
국내는 물론 전 세계에 그 대한민국의 스크린 골프의 기술을 이제 널리 알리고 또 저희가 그 출시한 지 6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저희가 수출까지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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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출이요?
네.
오, 좀 있으면 뭐 그냥 세계로 진출하시겠네요. 앞으로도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선명한 화질로 즐기는 디테일이 살아있는 스크린 골프. 오늘의 히트 확인 완료!